김호중에 대해서 경찰이 이제 전격적으로 구속영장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호중과 소속사 사장, 아, 그다음에 이제 그 이광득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이름이 또 광득이네요. 광득이는 굉장히 좀 친근한 어, 느낌이 있는데 어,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도 그 광득이 계실 것 같긴 한데 뭐 어쨌거나 친근한 이름과는 다르게 진짜 너무 저질스러운 모습, 돈독이 오른 모습을 보여줬고, 이 광득 씨도 결국에 구속영장 청구가 됐고요. 매니저 또한 마찬가지로 구속영장 청구가 됐습니다. 세 사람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됐는데, 김호중 같은 경우는 일단 범죄 혐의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니까 아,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특가법이라고 하죠. 그렇죠? 특가법으로 도주치상 혐의를 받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거 말고 범죄 혐의가 지금 일곱 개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누구 불러와야지 이게 좀 게임이 돼요. 우리 그 딱 상식선에서 야, 범죄 혐의가 일곱 개나 된다고 라고 하려면 누구 정도는 좀 등판을 해야 김호중 씨랑 이제 또이또이하게 되는 겁니까? 또이또이라는 말은 적절한 말인가? 어쨌거나 또이또이하게 되는 겁니까? 우리 재매힘 말고는 없어요. 강형욱 씨도 같이 불러오든지 뭐. 거기도 이제 뭐 스팸 햄을 갖다가 저기 그 배변 봉투에다 넣어준다라고 하니까 또 잘 어울리네 묘하게. 제메이 햄. 제메이 햄한테도 뭐 저기 햄을 거기 배변 봉투에서 좀 주시고, 강형욱 뭐 저기 저기 또 김호중 한 요 정도 말고는 이게 좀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일곱 개나 된다라고 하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그 이광득 씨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범인 도피 교사 혐의, 그 다음에 증거인멸 등의 혐의, 요 두 가지로 이제 또 구속영장이 신청됐다라고 하는데, 아, 사실상 이제 범인도피 교사 혐의랑 증거인멸 교사만 하더라도 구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아, 증거인멸 교사 혐의로 구속이 됐던 전력이 있잖아요. 누구? 바로 정경심 교수 아닙니까? 그 저기 누구였죠? 그, 아, 김 머시기 하는 그 피비 통해 가지고, 아, 그 컴퓨터 이제 옮기는 장면이 이제 짜잔 하고 이제 그 카메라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그 기억나시죠, 그죠? 어, 그거랑 똑같이 이제 아마 제가 보기에 이광득 씨 같은 경우도 구속이 될 거라고 보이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매니저 같은 경우는 뭔 죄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매니저 또한 마찬가지로 거짓 자백을 했으니까, 아, 이거 자체가 이제, 아, 이것도 좀 심각한 죄긴 한데 공무집행 방해가 또 될 수가 있어요. 아마, 아, 제가 보기엔 구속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김호중과 이광득과 매니저 세 사람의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법원이 받아들일 것이냐? 아, 일단은 이제 많은 분들이 예상하기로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 왜? 이미 일단 법무부 차원에서도 출국금지 조치가 이루어졌고, 어, 애당초 지금 시기에 재판 결과 실형이 나오기 전에 경찰이 구속시키는 이유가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가 일단 도피 가능성, 두 번째가 일단 증거인멸입니다. 이 두 가지 말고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구치소에다가 넣어놓는 거죠. 구치소에 이제 구속이 된 상태에서 아, 그렇게 구속이 돼 있어야 증거인멸도 못할 것이고 도주도 못하니까, 그리고 또 수사도 쉽게 받을 수 있고, 지금 같은 경우는 경찰 한번 부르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저기 뭐 지금 뭐 벌써부터 까만색 에스유브이 타고 뭐 지하로 막 도망가지를 않나, 경찰서에서 저 취재진 나가기 전까지는 나 안 나갈 거야 이런 식으로 막 땡깡 부리지를 않나, 조남관인 같이 그렇게 검찰총장 직무대행까지 한 사람이 또 어, 어떤 식으로 법리적으로만 따져들겠습니까? 전관예우도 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유려하게 수사를 하기 위해서라도 구속이 이제 필요할 것인데, 법원이 제가 보기에는 이 세 가지 이유를 들어가지고 구속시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미 그러니까 법무부에서도 출국금지, 출국금지도 똑같은 이유니까 도주 가능성이나 증거인멸 같은, 그래서 구속영장이 진짜로 이게 발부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음주 자체가 이제 이게 인정이 되냐 안 되냐 요게 지금 남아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 국과수 조사 결과를 통해서는 음주를 했다만 알 수가 있지 뭐를 알 수는 없습니까? 어느 정도 음주를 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음주운전으로 처벌을 받으려면, 처벌 받아보신 분들 잘 아시죠? 손 한번 들어보시죠. 뭐 이렇게 어, 저요 한번 <laughs> 손 한번 들어 댓글로 한번 저요 이렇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음주로 이제 처벌을 받으려면 이게 혈중, 알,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를 넘어야 된대요. 그래야지 이게 이제 처벌이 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국과수 조사 결과를 통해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주를 했다라는 거는 밝혀졌는데 영 점 영삼이 안 넘어가게 되면은 이게 처벌이 안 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좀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조남관 변호사가 딱 이제 그 다섯 시간 반 가까이나 버팅기고 있다가 나와가지고 기자들한테 했던 얘기가 뭐냐, 잘 들어보십시오. 사실관계를 모두 인정했다. 그러면서 마신 술의 종류, 양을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기자들한테 얘기했습니다. 요 얘기만 들어보면은 아, 정말로 사실관계를 다 인정을 했고 드디어 죄를 좀 실토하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죠. 제일 중요한 얘기가 빠졌는데 뭔지 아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마신 술의 종류, 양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조남관 변호사가. 이거는 법꾸라지 같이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거죠. 어떤 얘기를 지금 빼먹고 있습니까? 시점. 제일 중요한 게 언제예요? 시점, 시점. 얼마나 술을 마셨는지, 술을 무엇을 마셨는지 그거는 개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영 점 영삼이 어차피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미 조사한 결과는 영 점 영삼이 안 되니까 뭔 술을 마셨는지, 양을 얼마나 마셨는지 이런 거는 영상을 통해서 이제 후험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인데, 계속 우기면 그냥 그만인 것이거든요. 영 점 영삼이 안 된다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시점입니다. 시점. 이 시점이 언제여야지 되는 거예요? 운전하기 전에 술을 마셨다가 돼야 됩니다. 운전하고 난 뒤에, 사고가 난 뒤에 술을 마셨다 이래버리면 이거는 음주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미 우리가 뭐를 알 수 있습니까? 사고가 난 뒤에 우리 그 김호중 씨가 그 큰 풍채를 가지고 막 헐레벌떡 가가지고 막 헥헥거리면서 뭐를 막 마셨다라는 거예요. 맥주를.
왜 도대체 우리가 사고가 나고 난 뒤에 김호중 씨가 맥주를 마셨겠습니까? 이렇게 주장하기 위해서 뭐라고? 아, 나 봐봐라. 내 몸에서 혈중 그 알코올이, 알코올 성분이 드러났던 이유는 뭐 때문이다. 운전하기 전에 술을 마셔서가 아니라 그 맥주를 마셨기 때문에. 맥주를 마셨기 때문에 내 몸에 알코올 성분이 검출이 된 거야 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렇게 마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조남관이 나와가지고 뭐를 딱 빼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시점은 빼놓고 얘기하는 거죠. 뭐를 마셨는지 양은 어떻게 됐는지 다 얘기했다. 근데 왜 시점은 얘기 안 하세요? 국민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그런 거에 속지 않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영 점 영삼을 넘기냐 마냐 이거를 파악하는데 제일 중요한 자료가 되는 것이 바로 뭐냐? 메모리 카드죠. 왜냐면 메모리 카드 블랙박스 보면은 요즘 웬만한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목소리가 다 녹음이 되니까 그 목소리를 통해 가지고 알 수가 있거든요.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메모리 카드가 어떻게 됐다? 세 개가 전부 다 사라졌다. 세 개입니다. 세 개. 자동차가 지금 세 대나 동원이 됐거든요. 첫 번째가 일단 어디에요? 유흥주점에서 유흥주점에서 유흥주점의 직원이 김호중 씨를 이제 자택까지 태워다 줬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 자동차에 있는 메모리 카드 사라졌고요. 그리고 자택으로 가고 난 뒤에 김호중 씨가 또다시 술자리로 이동하기 위해서 자기 그 벤틀리 차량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타고 이제 이동하다가 사고가 난 것인데 그 벤틀리 차량의 메모리 카드도 사라졌다. 그리고 나중에 매니저의 차량을 타고 또 이동을 했는데 호텔로 이제 또 돌아갈 때 그 매니저의 차량에 있는 메모리 카드로 사라졌다. 세 가지가 다 사라졌다. 이거는 누가 보든지 간에 뭔 거겠습니까? 조직적으로 증거를 인멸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놀라운 또, 어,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메모리 카드가 어떻게 됐는지를 들어보니까 김호중 소속사의 본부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자동차 메모리 카드를 삼켰대요. 제가 그 이런 얘기를 다루면서 좀 이제 소름을 끼친다라고 느꼈던 어, 요 지금 얘기랑 비슷한 얘기가 왜 그 문재인 정부 당시에 이제 그 산업부에서 원전을 이제 그 없애기 위해 가지고 의도적으로 이제 그 경제성 평가를 조작했다 뭐 이런 거 있지 않았습니까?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감사원이 감사를 하려고 하니까 그때 기억나시죠? 산자부 직원의 얘기가 뭐였습니까? 뭐 제가 왜 삭제했는지 모르겠네요. 신내림을 받았나? 기억나시죠? 그 정도 급이에요, 이거는. 메모리 카드가 왜 없어졌죠? 어, 제가 삼켰네요. 저는 이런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얘네들이 이렇게 이런 짓거리를 벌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이러다 구속됩니다. 에? 일 심 재판 결과를 통해 가지고 구속이 될 게 뻔해 보이기는 하지만 그 전에 지금 구속영장 청구가 된 것 자체가 법원에 의해서 받아들여질 수가 있어요. 이따위 지금 얘기를 하고 앉아 있으면은 이 조남관 변호사 뭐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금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지금 그래서 김호중에 대해 가지고 적용될 수 있는 혐의만 하더라도 일곱 가지가 된다라고 하는데 사고 미조치, 도주치상, 이른바 이제 뺑소니죠. 아, 그리고 이제 아, 여거에 대해 가지고 사고를 당했던 택시 기사가 또 전치 이 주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주치상까지도 어, 포함이 되게 되고, 그리고 대리자수를 했다라고 하는 거. 대리자수를 김호중 씨가 알고 있었던 것도 백 퍼센트 사실상 확인이 되죠. 왜? 아니 매니저가 대리자수할 때 김호중 씨 옷을 입고 갔는데 김호중 씨 옷을 벗겨주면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거 당근마켓 가서 팔아 뭐 이러겠습니까? 어, 당연히 대리조사 받으러 간다고 하는데 옷을 벗겨주니까, 옷을 주니까 그 영상에서 그게 자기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김호중 당연히 알고 있었겠죠. 대리자수도 그래서 세 번째로 또 들어가겠고, 그 다음에 범인을 도망가도록 시켰다라고 하는 혐의, 그것도 이제 추가가 되고, 증거인멸 혐의도 당연히 들어갈 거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그 음주 자체가 만약에 혹시라도 인정이 안 된다라고 할지라도 위험운전 치상죄 혐의도 지금 적용이 될 수 있다. 위험운전 치상죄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운전을 못했다라고 하는 증거만 있으면 또 혐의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같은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나 아니면 또 이제 뭐 비틀비틀 거린다든지 뭐 이런 식의 어떤 영상을 통해 가지고도 혐의 입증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같은 경우는 사실상 경찰을 속인 거. 이게 굉장히 크거든요. 경찰을 속였다라고 하는 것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로 공범으로 김호중 씨가 처벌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원래 같았으면은 이게 그냥 이 사건 자체가 초범이다 보니까, 초범 맞나요? 김호중 씨 뭐 다른 전과 없나? 좀 왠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모르겠네요. 어쨌거나 초범이, 이 지금 음주 같은 경우는 초범이니까 그 초범이기 때문에 아마 벌금형 아니면은 집행유예 정도로 끝날 법한 사건이었는데, 이 난리를 지금 십며칠 동안 치고 있다 보니까 아, 변호사 같은 경우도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 조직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범인 도피까지 시키고 증거인멸까지 시키고 거기에다가 경찰의 업무까지 방해하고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 본다면 실형이 나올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얘기를 보면서 씁쓸한 지금 웃음을 짓고 있을 법한 사람이 한 분 계실 것 같아요. 뭐 저기 이씨로 시작하고 명으로 끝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저기 정치권에. 그 분의 아마 미래도 결국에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말씀드리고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해보죠.